지난주까지 우리는 살아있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살아있는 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다양함 속에서도 일치를 추구하는 교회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성숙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교회였고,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그 선들을 지워가는 교회였고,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 알아가는 교회였습니다. 기억하십니까? <laughs> 네. 이번 주부터 아브라함의 삶을 조명해서 믿음이란 무엇인가 함께 생각해보는 말씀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저는 여러 나라를 살아볼 기회가 좀 있었습니다. 그중 뉴질랜드에서 이 년 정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뉴질랜드, 여러분 그 자연이 어땠겠습니까? 말도 못해요. 말도 못해요. 어찌나 아름다운지 아직 그 사람들의 손타지 않은 자연들, 또 좋은 날씨, 정말 좋았습니다. 그때는 저희 큰애만 있었는데요. 아이 키우기도 정말 좋아요. 교육 시스템이 대단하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살기 좋은 뉴질랜드를 결국 떠나기로 저희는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었지만 그중 하나는 타국인으로서의 어떤 불안함 때문이었죠. 비자는 한계가 있었고 어, 영주권을 얻기는 쉽지가 않았고, 얻는다고 해도 목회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어떤 불안함이 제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은 선배 목사님들이 거기 계셨지만 목회를 하시는 분은 실제로 많지가 않으셨어요. 대부분 목수나 뭐 페인트공, 타일공 이렇게 다른 일들을 하며 살고 계셨습니다. 그 불안한 미래. 그래서 아내와 함께 그냥 한국으로 돌아오기로 결정을 한 것이죠. 사람들은 자기의 삶이 견고하기를 원합니다. 안정하기를 원해요. 흔들리지 않는 곳에 내 인생을 세우고 싶어 합니다. 좋은 집을 살고 튼튼한 직장을 구하고 어떤 불확실한 미래에 대비해서 적금을 두고 투자를 합니다. 쉽게 말해 내 삶이 무너지지 않을 구조, 쉽사리 무너지지 않을 구조, 그걸 우리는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문제라는 말은 아닙니다. 당연히 우리는 미래가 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불확실한 미래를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저도 적지만 조금씩 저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이러한 어떤 삶의 태도 속에 우리의 어떤 마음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없어도 괜찮은 삶 말입니다. 하나님 없어도 괜찮은 삶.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믿는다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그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 우리가 인생 스스로를 통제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인간은 의존적 존재라고 말을 합니다. 뭔가 이제 기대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자식일 수도 있고 뭐 권력일 수도 있고 물질일 수도 있겠죠. 그것이 무엇이건 간에 인간은 뭔가에 의존하면서 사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이 창조주인 하나님을 의지할 때 진짜 인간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죄는 무엇입니까? 죄란 단순히 어떤 나쁜 행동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죄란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다라는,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겠다라는 자기 중심성, 그게 죄라는 거죠. 스스로가 삶을 설계하고 스스로가 통제하려고 하는 시도, 다르게 말해서 신이 내 인생을 흔들지 못하게 하려는 마음, 이게 문제라는 거죠. 창세기 십일 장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일 장, 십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마치 어떤 단순한 언어의 통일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죠. 여러분, 이 문장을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한 입술 한 낱말, 한 입술 한 낱말. 단순히 이 대화가 잘 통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그 사고방식과 가치관까지 일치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면서 사도신경을 외우잖아요. 우리가 한 목소리로 웅성웅성 대면서 사도신경을 외웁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기 모인 사람들이 다 한 신앙을 가졌다라는 고백인 거죠. 우리는 이걸 믿습니다. 다들 동일하게 생각하시죠? 그걸 확인하고 이제 예배를 시작하는 거예요. 다른 옷을 입고 뭐 다른 직장을 가지고 있고 다른 곳에 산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한, 같은 한 하나님을 믿는 공동체임을 확인하는 시간이 사도신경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위 현장을 지나가 보셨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한 목소리를 내고 있죠. 앞에서 누군가가 외칩니다. 그럼 뒤에 사람들이 따라서 그 말을 외칩니다. 같은 구호를 외침으로 우리의 생각이 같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무엇에 대한 일치냐는 거예요. 무엇에 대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외우는 그 사도신경은 신앙의 일치입니다. 그죠? 그러나 창세기 십일 장의 사람들은 무엇에 대한 일치였을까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에 대한 일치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 절 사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사 절입니다. 시작. 서로 말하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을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
<clears throat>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여러분, 히틀러가 강제로 독일 총통이 되었는 줄 아십니까? 힘과 권력으로 그냥 그 권력을 빼앗는, 빼앗았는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투표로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대통령, 그 총통이 되었단 말입니다. 그런 그가 얼마나 참혹한 학살을 저지르게 됩니까? 여러분, 생각이 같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 끝에 하나님이 없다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그 집단은 결국 죄로 흘러가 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됨이라는 거, 하나됨이라는 거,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일치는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 마음을 모읍니다. 흩어짐을 거부했고 자기 이름을 내는 데 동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이것이었습니다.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탑을 쌓아서 하늘에 닿게 하자. 그렇게 그들은 바벨탑을 짓게 되죠. 아마도 그 탑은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하는 탑이었을 거예요. 여러분, 바벨탑 사건 앞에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노아의 홍수 사건이 있었죠. 아마도 사람들은 그 노아의 홍수를 기억했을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 먹구름이라도 생기면, 이 가랑비라도 내리기 시작하면 이거 또 신이 우리를 벌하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 또 우리를 수장시키려고 하는 게 아닐까, 이 두려웠을 겁니다. 그러니 생각한 것이죠. 하늘까지 탑을 쌓으면 아무리 비를 많이 내려도 우린 살 수 있을 것이다. 신이 우리를 더 이상 심판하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흩어짐을 면하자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도 어쩌지 못하는 삶, 하나님의 손 밖에 있는, 하나님의 영역 밖에 있는 삶, 그걸 위해 그들은 열심히 탑을 쌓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섬뜩한 뉴스를 보고는 하지 않습니까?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 그 유전자 편집을 통해서 완벽한 인간을 만드는 프로젝트가 지금도 계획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말하죠. 곧 자연보다 더 정교한 생명체를 만들어낼 수 있다. 유전자의 오류들을 수정하고 질병을 예방을 해서 원하는 외모와 원하는 지능을 가진 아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 속에 담긴 뜻이 무엇입니까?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어도 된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창조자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거예요. 그렇게 인간은 바벨탑을 쌓아갑니다.
여러분, 바벨탑 이전에도 인간들은 탑을 쌓는 어떤 본능이 있었습니다. 가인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죠. 가인이 분노해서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가인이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방식으로 안전을 확보합니다. 어떻게 해요? 성을 쌓았어요. 성을 쌓아요. 창세기 사 장에 보시면 에덴 동쪽의 놋 땅에 거주하면서 성읍을 건설합니다. 가인의 불안함, 가인의 그 두려움, 누군가 자기를 죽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그 걱정, 그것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거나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구조물로 형상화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벽, 튼튼한 문, 자기를 지킬 수 있는 굳건한 성, 이러한 방식으로 자기를 지키려고 하는 겁니다. 바벨탑도 그래요. 바벨탑 역시 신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지 않는 삶, 그 삶을 위해서 그들은 그렇게 시도를 했던 것입니다. 본문을 보시면 결국 하나님께서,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그들의 언어를 흐트러 들으십니다. 혼란스럽게 하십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한 언어로 어떤 동일한 생각을 할 수 있었다면 이제 여러 언어를 통해서 생각이 각각 나뉘게 하신 것이죠. 서로 말이 통하지 않자 어떻게 됐을까요? 이제 모든 것이 흩어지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어떻게 보십니까? 한 번은 이 바벨탑 사건을 불신자가 만든 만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만화에서는 마치 하나님께서 인간의 능력을 질투한 것처럼 표현을 했더라고요. 인간의 기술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 신이 인간을 시기한 것처럼 그렸더라고요. 근데 본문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그 사람의 기술이나 사람의 업적을 두려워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 없음을 심각하게 여기신 거예요. 하나님 없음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과학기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하나됨, 하나님 없는 잘됨, 하나님 없는 성공, 하나님 없는 부흥, 이 모든 것들이 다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어떻게 하세요? 해체시켜버리는 거예요. 해체시켜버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좋은 아파트를 구입하는 거 참 기뻐할 일입니다. 축하할 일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좋은 성적 내는 거 참 자랑스러워하실 일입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 높은 위치에 오르는 거 참 모두가 함께 기뻐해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무엇을 하시든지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흐트러뜨려 버릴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사실 오늘 본문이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아닙니다. 성경은 놀라운 방식으로 이 바벨탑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바벨탑 이야기가 끝나자마자 의도적으로 십일 장 말미에서 전혀 다른 인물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십일 장 이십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아멘. 앞의 장면에서는 사람들이 모여서 거대한 것을 쌓습니다. 그들은 이름을 남기려고 했고 흩어짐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기술과 힘을 모아서 높은 건축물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성경은 그 십일 장 바벨탑 사건 후반부에 아브라함을 등장을 시켜요. 아브라함을 등장을 시켜요. 그리고 십이 장에 아브라함을 본격적으로 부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이 말씀은요, 창세기 십일 장에 사람들이 했던 것과 정반대의 행동이라는 거예요. 십일 장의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흩어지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들은 모여 있으려고 했어요. 자기들의 계획을 철저하게 세웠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는 어떻게 해요? 흩어버리시는 거예요. 익숙한 곳을 떠나게 하시고요, 어딘지도 모르는 그곳에, 그곳에 들어서게 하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인생 여정을 따라가 보시면 그가 어딜 가든지 돌아다니면서 반복해서 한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흩어져서 제단을 쌓습니다. 그가 세겜에 도착을 하거든요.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십니다. 이 땅을 네 자손에게 다 주겠다 말씀하세요. 그리고 곧바로 그가 제단을 쌓습니다. 십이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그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어떤 자리예요? 아직 약속의 성취가 시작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이 땅 한 평 주시지도 않았어요. 그러나 말씀을 들은 그 자리에서 돌을 쌓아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베델과 아이 사이로 옮겨가면서 또 제단을 쌓아요. 거기서는요, 하나님이 나타나지도 않았어요. 특별히 뭔가 약속을 주시지도 않았어요. 그냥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는 제단을 쌓습니다. 십삼 장에 보시면 아브라함과 롯이 갈라섭니다. 아브라함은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거주합니다. 거기서도 제단을 쌓아요. 이 제단은 어떤 제단입니까? 관계의 상처 뒤에 세운 제단입니다. 사랑했던 조카, 너무나도 아끼던 조카 롯과의 이별. 아마 아브라함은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나왔을 때 롯을 데리고 나오잖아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롯을 후계자 삼으려고 했던 거예요. 아들이 없으니까 그 롯을 아들로 생각한 거죠. 아들과도 같았던 그 롯과의 이별, 얼마나 너무 고통스러운 분리 아닙니까? 그러나 그는 그 상실의 자리에서 제단을 쌓습니다. 절정은 모리아산입니다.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하셔요. 바치라고 명하셨을 때 그는 명령을 따라서 아들을 묻고 제단을 쌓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여러 제단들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은 그 인생의 중요한 시점마다 뭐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멈춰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삶을 드리는 제단을 쌓았다라는 거예요. 그는 높은 탑을 쌓지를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 이름을 남기려고 애쓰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도 그 낯선 땅에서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단을 쌓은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바벨탑은요, 단순한 돌무더기가 아니에요. 삼 절에 보시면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거든요. 벽돌을 제조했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여러분, 고대 근동에서 벽돌을 굽는다라는 건 상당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단단하게 구운 그 벽돌과 역청, 이 당시로서는 최첨단 건축 재료인 겁니다. 다시 말해 당시 기술의 정점인 거예요. 그렇게 쌓인 바벨탑은 아마 사람들로부터 막 탄성을 자아냈을 겁니다. 이야, 대단하다. 반면, 반면 아브라함의 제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의 제단은 어때요? 작은 단이에요. 그냥 작은 단. 바벨탑과 비교하면 너무나도 작아요. 정말 초라하기 짝이 없어요. 신명기에 보시면 하나님이 제단을 쌓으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제단을 어떻게 쌓아야, 쌓아야 되는지가 나옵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아멘. 쉽게 말해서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의 돌탑입니다. 게다가 그 돌을 깎으면 안 돼요. 다듬지 않은 돌을 쓰래요. 그러니 어떻겠어요? 여러분, 다듬지 않은 돌로 높이 쌓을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해요. 쌓으면 그냥 무너지고 쌓으려고 치면 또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 애초에 제단이라는 건 높이 쌓을 수가 없는 거예요, 태생적으로. 쉽게 말해서 제단은 그냥 돌무더기입니다. 돌무더기. 얼마나 볼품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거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이 만나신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약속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눈에는 정말 초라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거기 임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벨탑과 그 제단 외형만 보시면 비교가 안 됩니다. 하나는 인류 문명의 결정체이고요, 다른 하나는 그냥 여기저기 흩어 있는 돌무더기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 따지지 않으셨어요. 얼마나 높은가, 얼마나 정교한가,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 하나님은 그런 거에 관심을 갖지 않으셨어요. 누구를 위해 쌓았는가, 거기서 누구의 이름이 불려지고 있는가, 하나님이 그걸 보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어떤 분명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 더 커져야 된다고, 높이 올라가야 된다고 말합니다. 더 많은 것을 이루고 더 대단한 것을 남기고 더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방식이 바벨탑 쌓는 방식에 익숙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성도의 삶은, 성도의 삶은 큰 탑을 쌓는 게 아니에요. 흩어진 자리에 예배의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의 그 인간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그게 여러분이 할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밥 먹을 때 드리는 그 감사의 기도, 아이들이 학교 갈 때 신발장에서 해주는 그 짧은 축복, 출근하면서 이 버스 안에서, 지하철 안에서 나지막하게 부르는 찬양, 고단한 하루 끝에 드리는 감사, 이웃을 향한 사랑과 섬김, 누군가를 위한 이 위로의 전화. 여러분이 교회를 섬기는 일들을 보시면 여러분 절대 자꾸 볼품없는 게 아니에요. 세상은 그거를 보잘것없다 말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거 기뻐하신다니까요. 여러분, 바벨탑은 위로 솟구쳐져 있습니다. 근데 제단은 땅에 붙어 있어요. 제단은 사람, 아, 바벨탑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지만 제단은 하나님의 시선을 붙잡습니다. 그렇게 성도는 높아지기보다 흩어지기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인 겁니다. 여러분, 야곱을 한번 보십시오. 야곱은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는 제단 쌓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야곱이 얼마나 교활합니까? 장자의 권리를 그 형한테 가로채고 아버지 눈을 속여서 축복도 가로채지요. 도망자가 되잖아요. 형 에서를 피해서 어머니의 권유로 이제 하란으로 갑니다.
하란으로 갈 때 완전히 그냥 혼자가 남아, 혼자가 되어요. 가장 외롭고 쓸쓸한 밤을 보내게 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불안함 속에서, 그 여정 가운데 그는 돌베개 하나를 잠이 베고 잠에 들었습니다. 그때 하늘이 열려요. 사닥다리가 하늘과 땅을 잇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사닥다리 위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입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 것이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여러분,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충격적이지 않아요? 야곱은 어떤 자격도 없는 사람이잖아요. 도망쳤고요, 속였고요, 훔쳤고요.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야곱이 놀라서 잠에서 깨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리고 그가 어떻게 합니까? 그 베개로, 그 베개로 쓰던 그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기름을 붓습니다. 그곳을 벳엘이라고 불러요. 여러분, 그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만든 제단의 재료가 뭐예요? 어젯밤 베고 자던 베개란 말이에요. 베개. 거기서 대단한 걸로 제단을 쌓은 게 아니에요. 어젯밤 베고 자는 그 돌베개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뭐 멋진 걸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죠. 나 같은 작은 사람은, 아, 나같이 유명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지 않을 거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죠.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른 걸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삶 속에서 드리는 그 작은 제단들, 작은 섬김들, 작은 순종들, 그걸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재밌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거든요. 입성하시고 성전을 붙들고 우세요. 예수님이 그 화려한 예루살렘 성전 앞에서 슬퍼하면서 우세요. 그 웅장하고 그 화려한 성전을 보고, 야, 너희가 정말 나를 위해 대단한 일을 했구나. 야, 너희들 참 장하다. 내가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 이렇게 안 하세요. 붙잡고 엉엉 우신단 말이에요. 왜입니까? 그곳에서 그 많은 제사와 예배가 드려졌지만 거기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 어디로 가세요? 광야로 가시고 빈들로 가시고 그 초라한 갈릴리로 가시는 거예요. 거기서 이름 없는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의 삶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리 성공한 인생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니, 철저한 실패자처럼 보이잖아요. 십자가에 달려 죽었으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전포의 성도 여러분, 성도는 화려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때로는 초라한 삶을 견디는 사람들인 거예요. 눈물의 밤을 지나는 것이고요, 실패의 하루를 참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씀 드리기 정말 죄송합니다만 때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난을 주심이 은혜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복잡하게 해주심이 복이에요. 왜입니까? 탑이 아니라 제단을 쌓게 하시거든요. 그 깊은 고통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 붙들지 않으면 안 되는 인생 만들어 가버리시거든요. 어떤 성도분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자기한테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어쩌노 이러면서 깜짝 놀라는 게 아니라 올게 왔구나 생각한답니다. 왜냐하면 늘 하나님이 자기의 인생을 그렇게 붙들어 오셨대요. 이 문제가 해결되면 저 문제가 발생하고, 저 문제가 해결되면 이 문제가 발생하고, 그렇게 기도 안 하면 안 되는 인생 만들어 가시더래요. 그러니 문제가 생기면 그래, 또 하나님이 나아가라는가 보다, 하나님이 또 기도해라는가 보다 여긴답니다. 여러분, 말씀은 그렇게 해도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 속이 아무 걱정 없이 그냥 두 발 쭉 뻗고 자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은 그게 하나님이 자기를 제단 쌓게 하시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자기 은혜라고 여기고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이름을 남기고 싶어 합니다. 잊히지 않고 싶고요, 내가 살았다라는 흔적을 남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탑을 쌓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서 사람들이 탑을 쌓으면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자. 우리 이름을 내자. 하지만 그 이름은 결국에 무너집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은 아무런 이름 없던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하나님은 탑이 아니라 제단을 찾으시는 분이십니다. 높은 건물이 아니라 돌무더기 같은 그 삶의 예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복의 통로로 만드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되실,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은 하나님, 높은 탑 쌓게 해주십시오. 높은 탑 쌓게 해주십시오. 우리 이름을 내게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흩어진 그 낮은 제단도 하나님을, 낮은 제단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를 믿는 믿음입니다. 그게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입니다. 여러분이 드릴 제단의 재료는 다른 게 아닙니다.
야곱이 돌베개로 제단을 만들었듯이 여러분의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바벨을 흐트러뜨리십니다. 그리고 제단을 찾으십니다. 비록 실패한 삶이라 할지라도, 별거 없는 내 인생이라 할지라도, 돌무더기 같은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흩어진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